김현지 사건을 보면서 윤석열 정부 초기에 김건희를 떠올리게 돼요. 김건희 이슈가 터질 때도 우리 당 여당도 그랬고 대통령실도 그랬고 윤석열 본인도 그랬고 전부 방어만 했어요. 왜 정치 공세를 하느냐. 그런데 지금 하나씩 하나씩 까지는 거 보면 그렇지 않은 게 아니었잖아요. 김현지 총무비서관을 급 변경해갖고 국감장에 못 나오, 안 나와도 되게 했잖아요. 그 다음날 무슨 일 있었어요? 김혜경 여사 이석증 치료한다고 어지러워서 들어 누웠대. 항간에서 무슨 이야기가 나올지 뻔하잖아요.
뭔가 이상하네요. 네.
그렇죠?
앞에서 하는 얘기보다 뒤에서 하는 얘기가 더 솔직하고 재밌다. 법정모독 커튼콜 시작합니다. 오늘도 저희 철근식 조합 짠한 형님들 모셨습니다. 김근식 경남대 교수님, 그리고 김철근 개혁신당 전 사무총장님.
네.
<laughs> 어서 오세요.
예, 어서 왔습니다.
네.
소개, 소개가 뭐 이렇게 좀 이상하네.
네, 목소리가 별로 안 좋아요.
<laughs>
저 오늘 이렇게 한복도 입었잖아요. 추석 맞아가지고.
뭐 근데 그러면 우리 게스트도 같이 입든지 아니면 둘이 안 입으면 입질 말든지 좀 어색한 좀 연출 같아요.
그래요?
네.
그래도 일부러 추석이니까.
그렇죠. 뭐 추석 전이긴 한데 저는 이 한복을 안 입는 게 제가 결혼할 때 이제 우리 장모님이 한복을 해주잖아요. 단추에 다 이걸 금으로 순금으로 한 냥씩 달아줬어요. 그래서 네 냥 정도 될 거야.
그거 벌써 떼갖고 팔았을 거야.
뭔가 없을 거야 아마.
<laughs> 다 팔아 먹었을 거야.
<laughs> 그거 팔아가지고 이제 기탁금 냈네. 아이.
자, 사실 형님들 위한 것도 있어요. 제가 원래는 저도 이렇게 갓을 좀 써보려고 해요. 짜잔. 이 신분, 신분 상승, 이 양반의 영감님.
어 이건 진짜. 어 그럼 이건 양반 대감마님이 쓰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한번 써봤는데 너무 어사대가 한번 써봐요.
이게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 혹시?
어, 형은 놀부인데 놀부.
들어는 가네.
난, 난 어때?
<laughs>
찍어줄게.
어, 근데 형 잘 어울리는데?
어, 잘 어울리는데?
진짜. 어.
원래 양반 가잖아.
대감.
근본이 양반 맞는데?
응. 우리 아버지 족보 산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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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씨지?
<laughs> 나 김해김이지.
그럼 대부분 사지.
그러니까.
그럼.
근데 시골에, 우리 시골에 이 섬이잖아.
음.
한 사백 년 전에 우리 선조가 입도를 했는 건데 그 입도할 때 사화가 있었다는 거야.
되게 사화 때 만약 유배 간 거잖아.
예.
맞네. 그러면 정치적 그 탄압을 받으면서 유배가 됐던지 도망쳐 나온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그나마 좀 뼈대가 있는 거야.
아니 거기에 노비로 딸려온 거라니까.
노비가 없어. <laughs>
노비 없이 어떻게 그래. 야, 양반들은 누가 밥상이라도 가, 받아서 올려야 돼.
하여튼 꼭 그, 그 대목에서 그렇지 않아도 짠해 죽겠는데 말이야. 노비 얘기를 해야 되겠어?
그러니까 추석 밥상에 원래 올리기 위해서 뭔가 되게 뭐 이슈들을 이렇게 던지잖아요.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추석 전에 검찰개혁 완료, 완료하겠다고 했는데 완료했고, 음. 근데 국민의힘은 뭘, 뭘 올리죠? 장외투쟁?
뭐 장외투쟁도 이제 끝났죠. 어, 올릴 게 있나? 그러니까 우리가 뭘 올린다기보다 민주당이 무슨 짓거리를 하나 헛발질하고 실수하는 걸 기다리는 수동적인 자세죠. 뭐.
개혁신당은?
개혁 잘하고 있지.
개혁신당은 기회가, 개혁, 개혁신당은 기회가 많이 열린 거지 지금.
아, 그래?
아, 그럼.
음, 잘하고 있어요?
널리 인재들이 몰려오고 있어.
아, 그래?
예.
어.
이준석 대표는 성격이 좀 바뀌었어요?
성격 탓하지 마. <laughs> 원래 사람은 안 바뀐 거야. <laughs>
<laughs> 이거 디스 아니에요 지금?
아니, 디스가 아니고 원래 나이 마흔이 넘으면 성격 개조가 안 돼요.
어, 아 그렇지.
이준석 대표랑 생일 같은 건 알지?
안 좋은 날인가 보네.
아니요. <laughs> 같은 생일이야. 이준석 대표 나한테 그 이야기 자주 했었어.
야, 그 혹시 그날에 태어난 사람들 머리가 좋은 모양이다.
어, 머리는 좋아. 어.
아.
자, 오늘도 <laughs> 넘어가자. 오늘도 준비한 게 있어요. 그래서
고생 막 백, 돌고 또.
뭘 쓰나 봐 또.
자, 짜잔. 추석 민심 최대 화두는 무엇이 될 것인가?
최대 화두?
김시경은 일단은 민주당 입법 독재, 그리고 국민의힘 어디로? 내년 지방선거.
그러니까 추석 밥상이라는 게 이제 가족들이 오랜만에 모여서 이런저런 이야기 하잖아요. 맛있는 추석 명절 음식 먹고 이제 술 한잔 돌리고 그러다 보면 이제 정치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나오죠. 근데 이제 대부분 싸울 만한 소재가 되는 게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요 정도가 아닐까. 뭐 사법부 탄압부터 시작해서 검찰청 폐지, 무슨 뭐 무슨 법안 무슨 법 이제 알 수도 없어요. 이제 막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입법 독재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할지 이건 뭐 첫 번째고, 그 다음은 그게 좀 서로 찬반을 교환하다가 싸우다가 국민의힘은 어떨 건데 이렇게 갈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저지랄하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이야기가 커질 거예요. 그래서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제 그런데 내년은 누가 나오려나 이제 이렇게 되지 않을까.
근데 집안이 굉장히 정치 고관여층인가 봐.
고관여층이지.
예, 그 배, 어?
그래서 대화를 잘 안 해.
<laughs> 싸우니까.
어. 왜냐면 우리 전라도잖아. 전라도니까 내려가서 매제나 우리 여동생이나 우리 어머니나 이렇게 있으면 그 거기도 가면 좀 싸울걸?
전라도는 뭐 나는 전라도 아닌가? 안 싸워.
그래? 그 집안이 그러면 어, 아이.
그 근데 쫙 정리는 됐는데 대체로 이제 큰형이 당이 그러니까 다른 주장은 잘 못하지.
음.
잘은 못하는데 한마디씩 톡톡 던지는데 아, 그런 뜻인가 보다 이렇게 이제 알아먹죠.
위계가 있네.
더 이상은 노, 이야기는 안 하잖아, 서로.
더 하면 이제 안 되니까 술 먹어요.
그래, 그럼, 그럼. 그래, 그래, 그런 거야.
자, 그, 저 철근이 형.
그런 거지. 내가 봤을 때는 가장 관심 있는 게 관세하고 삼천오백 불이죠.
어우, 애국자야.
애국자가 아니고 나라 전체의 문제죠.
그러니까.
경제하고 관련 있고 직접 본인이 먹고 사는 문제가 있을 거고, 더군다나 이제 미국과의 어떤 관세 전쟁이 안보까지 영향을 미치면 전반적으로 이 나라가 어찌 될 거냐라는 불안감을 굉장히, 굉장히 얘기할 거다.
자, 지방선거 한번 얘기해 볼게요.
네.
아까 이제 형님이 꼽아줬는데 내년 지방선거 어디로 어떻게 될 건가? 광역단체장만 놓고 보면은 대충 몇 대 몇 정도 될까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은 뭐 우리가 압승을 했던 때니까 대선 승리한 정당이 이기는 거고 그만큼 가져갈 수는 없는 거고요.
어, 어.
그리고 지금 우리가 또 야당이 돼 있고 굉장히 문제가 많은 지금 걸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최대 목표를 낮춰서 가져야 된다. 서울시장하고 부산시장 지키면 저는 지지 않은 거라고 봐요.
지금 내일 당장 선거한다. 그러면 십오 대 이죠.
대구하고 그냥 경북밖에 없다?
없죠. 심지어는 십육 대 일이다 라는 얘기도 있을 수 있을 정도로 완벽한 one side한 게임입니다. 현재 상태로. 물론 지금 현재는 김건희, 윤석열 이 부부 때문에 위험한 상황이 될 때마다 민주당이 꺼내서 화면에 세우고 화면에 세우고 이재명을 도와주는 꼴이 되기 때문에 올 연말과 내년 초까지는 이 상황이 타개되기 힘들 거예요.
연말쯤 되면 특검도 대충 이제 마무리 국면이 가고, 특검이 좀 마무리되는 국면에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의 급발진이 국민들한테 연말쯤 가면 이제 차분하게 닥쳐와요. 그럴 때 이 야권이 어떻게 새롭게 고민을 해서 새 판을 국민들한테 보여줄 것이냐, 나는 그게 관건이라고 봐요. 근데 새 판을 누가 어떻게 짤 것인가는 생각 중이죠. 그래서 내가 이준석 대표 근황도 물어보고 한동훈 대표도 궁금한 거고 안철수 대표 잘 있는지 물어보고 유승민 대표도 요즘에 조용하잖아요. 개혁신당까지도 좀 자장을 넓혀서 큰 범위에서 우리가 좀 그랜드 디자인을 좀 짜보자. 이게 이제 보수의 대전략가 김근식의 고민 아니야. 좀 기다려보자고. 기간이 있어요.
아직은 그런 얘기 하지 마.
아, 고민 중이라는데 고민 중이란 말도 하지 마.
무슨 얘기냐면 흐름이 생길 거예요. 또, 또 흐름을 만들 거고, 여기가 망하는 이제 시초가 벌써 보이는데 민주당이 그게 만사 현통으로부터 시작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국감에 지금 증인으로 부르려고 하니까 총무비서관에서 지금 제일 부속실장으로 그 자리를 아예 바꾼다는데 굉장히 큰 문제점으로 드러날 것 같아요.
그렇죠.
유튜브라서 이런 이야기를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긴 한데, 좀 김현지 사건을 보면서 윤석열 정부 초기에 김건희를 떠올리게 돼요.
너무 이렇게 보호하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김건희 이슈가 터질 때도 우리 당 여당도 그랬고 대통령실도 그랬고 윤석열 본인도 그랬고 전부 방어만 했어요. 왜 정치 공세를 하느냐. 그런데 지금 하나씩 하나씩 까지는 거 보면 그렇지 않은 게 아니었잖아요. 초기에 이렇게 몇 달 되지도 않았는데 김현지라는 인물로 이렇게 과잉 보호하고 김건희 시즌투가 아닌가라는 그런 우려가 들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건 김현지 총무비서관을 급 변경해갖고 국감장에 못 나오, 안 나와도 되게 했잖아요. 그 다음날 무슨 일이 있었어요? 김혜경 여사 이석증 치료한다고 어지러워서 들어 누웠대. 항간에서 무슨 이야기가 나올지 뻔하잖아요.
뭔가 이상하네요. 예.
그렇죠?
사실 김현지 이제 현 부속실장이 의혹에서 연루되거나 한 건 별로 없잖아요.
딱 우리가 아는 건 전쟁 시작입니다. 뭐 요거 이제 문자 보낸 거, 보좌관 시절에
아, 그거 하고 여가부 장관 강선우한테 뭐 전화했다, 뭐 그런 그런 설.
그때 사퇴하라고 전화한 거. 그건 이제 드러난 팩트죠. 이긴 총장이 하는 말 들어보니까 그분이 이제 성남시의원 출신이잖아. 김현지에 대해서는 성남시의원 때부터 여러 가지 이재명과 관련한 논란의 항상 핵심이었더라고.
아까 이제 형이 지적한 것처럼 입법 독, 독주, 독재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법개혁도 그렇고 지금 사실 정청래 대표를 비롯한 강경파들이 주도하고 있잖아요.
어, 독재.
그걸 대통령실에서 보는 약간 제어를 하려고 해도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민주당 계열의 그 정당의 전통 같은 거예요.
그 일종의 민주당의 정치 문화가 그래.
아, 왜냐하면 이게, 이게 딱
<laughs> 민주당 출신들.
어.
네.
그 노무현 때를 한번 보세요. 노무현 대통령이 딱 되고 나니까 천신, 천신정이 나와갖고 난리치고 이 모습이 그대로 재현되는 거예요, 지금.
맞아. 맞아. 난리 쳤지. 그때 사람들 탄돌이라고 그랬잖아.
그렇죠, 탄돌이.
탄돌이 앞서서 난리 났었어.
백팔 건네 탄돌이.
어, 어.
지금 보세요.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이 됐어요. 그리고 나름 야당과의 관계도 있고 정치적 모양새를 좀 계속 내려고 하잖아요. 그럼 이재명 대통령의 이 그림에 정청래 발언이 전혀 얘기가 안 되고 추미애의 돌발 행동이 전혀 말이 안 되고 이 둘을 보고 있다가 야 이러다 나 큰일 나겠다요. 김민석이 뛰어들죠. 강훈식이 또 언제 뛰어들지 몰라요. 이렇게 주요 포스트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자기 정치를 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작년에 공천권 행사할 때만 해도 비명 행사하고 네. 친명들 줄 서고 했잖아요. 그때만 해도 아 이게 다 내 사람들인가 생각했죠. 민주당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자기 눈앞에 정치적 이해관계, 자기 눈앞에 표가 있으면은 대통령 물어뜯는 건 그게 어떻게 보면 공식이야. 그런 것들이 계속되는 이 민주당만의 일종의 그 political culture야. 근데 그게 오히려 이제 나름대로 무슨 역동성을 가져오기도 하지만 그게 야당 때는 그게 오히려 논쟁이 되고 좋아. 근데 여당 때는 개판되는 거예요. 민주당도 우리 겪어보고 국민의당도 겪어보고 우리 국민의힘도 겪어보면 각 정당만의 독특한 문화가 있는데 그 문화의 부작용들을 하루빨리 해소해서 새롭게 거듭나는 게 필요해요. 근데 지금 민주당은 정치 문화의 독에 지금 걸려 있는 거야.
근데 그래도 아직까지 직접적으로 당에서 뭐 대통령을 공격하거나 물어뜯거나 하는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아, 지금 임기가 지금 사 개월도 안 됐는데. 근데, 근데도 지금 떠들썩 떠들썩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지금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잖아, 이미.
아니, 그러니까 그게 이제 보통의 정당이 전국 단위 선거가 있을 때마다 한 번씩 큰 소리가 나죠. 그러니까 지금 내년에 지방선거 앞두고 정청래 대표가 사실상 도장을 찍어야 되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자기 또 뭐가 있다고 생각할 거 아니야, 내 지분. 그런데 대통령 입장에서는 무슨 소리야, 내가 다, 어? 이게 이제 빠킹이 날 거라고.
또 추석 밥상에 오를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항상 뭐 사실 이르긴 한데 어쨌든 차기 대선 주자 이 주 전에 이제 갤럽 조사한 거 보면은 조국 비대위원장이 팔 퍼센트로 일 등 했잖아요.
그건 내가 볼 때 인지도예요.
아니, 근데 이제 이건 좀 얘기가 되죠. 집권당의 당대표는 안 나오고 조국혁신당의 그 비대위원장인 조국이 일 등으로 나왔다는 건 민주당이 직접 말, 말 못하는 얘기를 대신 막 해준단 말이에요. 그런 걸 무기로 해서 지방선거 때 고리로 해볼 거냐, 아니면 그걸 건너뛰어서 총선 전에 뭘 할 거냐. 나는 시간만 남아있지 조국은 무조건 민주당하고 합친다고 보거든요.
이번에는 합당 안 하겠다 그러잖아.
그건 자기 본인의 몸짓 키우기입니다. 그러니까 호남에서 경쟁을 한번 해보겠다 이런 취지고, 자기 세력을 어느 정도 구축을 해서 이렇게 민주당하고 뭔가 협상을 하고 뭐 이렇게 하겠다 이런 취지인데, 결국 나는 조국은 민주당 후보로 봐요.
일 대일 합당 뭐 이런 거. 나중에 대,
차기에.
예.
대, 차기 대선에.
무조건 민주당 후보로 나올 거기 때문에 민주당 지지자들도 그렇게 알고 하는 거예요.
저도 그렇게 봐요. 그러니까 조국의 그동안의 서사 그리고 친문이라고 하는 정치적 백그라운드가 있잖아요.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된 뒤로 사실은 당에 대한 힘은 지금 빠지는 추세란 말이에요. 그럼 민주당이라는 정당은 계속 있는데 여기에 차기 주자를 했을 때 그래도 가장 오래된 텃밭에 이름을 알리고 있는 건 사실 조국으로 지금 상징성이 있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나는 우리 보수가 잘만 하면 오 년 뒤에 저는 해볼만 하다고 보는 거예요. 조국 같은 정도 상대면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어, 그거 오히려.
그리고 이제 주목받을 사람 한 명 더. 그건 이십, 삼십 대에서 일 등한 사람이 있는데 이준석이죠.
아니, 이준석 대표 이야기하는 거지.
노무현 때의 이십, 삼십 대가 지금 민주당의 사십, 오십 대의 근간이 되고 있어요. 우리가 가능성이 많아진다.
그래서 이준석 대표가 발전 가능성이 있어.
그래서 이번, 이번, 이번 그 대통령 후보의 어떤 첫 지지율 그걸 봤을 때는 관심 가지고 볼 사람이 조국하고 이준석이더라.
그래서 성격을 좀 바꾸라는 거야. 어.
근데 한동훈 전 대표는 이제 그때 삼 퍼센트가 나왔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는 이제 기로에 서 있죠.
네.
페이드아웃이 돼버리느냐, 다시 대안으로 떠오르냐에 이제 갈림길에 서 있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의 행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그리고 이번에 지금 이제 민생 탐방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나 이제 지금의 상황에서는 현장에 가서 민심을 경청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년 지방선거, 그다음에 지방선거 이후에 큰 틀에서의 보수 야권의 기획, 자기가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죠.
마지막으로 김현지 이제 현 부속실장 관련해서 뭐 이제 베일에 쌓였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형님 뭐 어제 뭐 들은 얘기가 있다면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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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가 이제 어디 다른 방송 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박원석 전 의원이 천구백구십팔 년인가에 김현지라는 사람을 성남 뭐 참여연대 뭐 연결시켜준 장본인이래요. 근데 이제 김현지에 대해서 워낙 베일에 쌓였잖아요. 그래서 물어봤죠. 아니 도대체 그러면 이렇게 학력도 모르고 가족관계도 너무 모르겠는데 뭐 좀 밝혀봐라. 그랬더니 종로 소재에 있는 대학을 나왔다고 그래서 제가 딱 들은 게 상명여대를 딱 찍었죠. 그랬더니 맞더라고. 박원석 의원이 그때 참여연대 사무처장을 했었어요.
그렇죠.
참여연대 사무처장을 하니까 자기 시민운동 하고 싶다고 이제 연결을 해달라고 온 거야. 그런데 마침 성남에서 그런 시민운동가가 필요하다니까 연결해줬다는 거죠. 뭐. 음, 음.
그러니까 굳이 그러니까 왜 이렇게 베일에 쌓이는 게 많은지 사실 의문이긴 해요.
그러니까 네이버에도 전혀 프로필이 없고 나무위키에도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어, 어.
어찌 보면 정치인이라기보다는 정치 실무자잖아요. 음. 보이지 않는 곳에 있었기 때문에. 근데 물론 의사결정할 때는 굉장히 핵심적인 역할을 해왔던 게 맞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국민들에게 이제 처음 나온 게 문자 메시지, 전쟁이다 뭐, 예, 뭐 그 얘기 하면서부터 지금 누구지?
예, 이제 전쟁입니다. 음.
이렇게 이제 눈여겨봤던 거고, 아니나 다를까 이재명 대통령 주변에서 굉장히 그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 이제 알려졌는데 대통령실의 고위직으로 가니까 특히 이제 첫 국감인데 당연히 총무비서관이니까 지난 삼십 년간 다 나왔는데 이게 뭐 있는 거 아니야?
당연하죠. 그래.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사실은.
근데 갑자기 총무비서관 하면서 고위직이 됐기 때문에 이제 관심을 받는 것도 있지만 이재명과 김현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수십 년 관계잖아요. 이러저러한 의혹들이 제기가 많이 될 거예요.
백현동의 사업부지를 결정을 하는데 시민단체의 의견을 들어야 된다 그래서 그 시민단체 의견을 낸 시민단체가 김현지가 사무국장인가로 있던 사무, 그 시민단체라는 거 아니에요.
뭐, 뭐, 의제 이십일인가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리고 그때부터도 성남시에서 시의회에 출석하라고 요구하면 그렇게 김현지 끝까지 안 나왔대. 굉장히 중요하고 민감한 정치적 사안에 김현지의 손길과 발길이 닿았을 가능성을 이제 짐작케 하는 거죠. 막 꽁꽁 이렇게 감싸는 것 자체가 더 그런 증폭시키는 거예요, 의혹을. 그리고 김혜경 여사가 그 다음날 어지럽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그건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laughs>
<laughs> 댓글 달아주세요. 아니, 김현지 비서관을 갑자기 총무비서관에서 국감에 출석 안 시키려고 급하게 부속실장으로, 부속실장은 항상 옆에 있는 거예요.
더 가까운 자리로.
조선시대로 치면 상선이거든, 상선. 상선을 둔다고 하니까 그 다음날 아침에 머리가 아파가지고 대통령 주치의가 가서 오늘 이시바 총리와의 국빈 정상회담 참석을 못하게 됐습니다. 이제 머리 싸매고 이제 들어놓은 거지, 중전마마가. 아니, 여기까지 이야기 가, 가능하잖아. 어, 어, 어. 내가, 내가 뭐라고 했어? <laughs>
하여튼 좀 뭐 굴러가는 상황을 이제 지켜보시죠.
어.
네. 시간이 다 돼서 하여튼 형님, 형님들 이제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네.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의 커튼콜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